여기다 대주시는 거예요. 음... 대고 이건 뭐예요? <laughs> 사인이에요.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오늘 그립 할 건데. <laughs> 네. 어, 사실 그동안 제가 그립이 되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지만 네. 처음에 어떤 수영의 모션을 좀 배우기까지는 어, 잡는 거에 집중하다 보면 재미도 좀떨어지고 하니까 네. 오늘은 이제 입문자 그립 정확하게 알려드리고. 이거 잘 되시면 네. 프로의 어떤 스윙의 과정이 굉장히 좀 수월해질 거예요. 음, 네. 제일 굉장히, 중요한. 정말 중요한 거예요. 음. 이거는 평생 가야 되는 거니까 네. 네, 오늘 좀잘좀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그립의 중요성을 제가 두 개의 샷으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. 뭐 여러 가지 잘못된 그립이 있는데 네. 가장 흔히 나오는 잘못된 그립, 위크 그립이라고 하거든요. 음. 위크, 약한 그립이에요. 어. 약한 그립을 잡고 샷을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. 음. 지금 전 세게 쳤거든요. 네. 네. 근데 이제 144m가 날아갔네요. 오른쪽으로. 음. 자 그리고 이제 정상적인 그립, 견고한 그립을 잡고 제가 샷을 한번 해볼게요. 살짝 오른쪽 가긴 했는데 진양님이 봤을 때이두개의 샷을 네. 비교해 보면 뭐가 좀 보이세요? 방향성. 방향도 있고 또 거리도 음, 네. 한 20m 이상 차이가 나죠. 그만큼 그립이 중요한 거예요. 똑같이 힘을 쓰고 똑같이 클럽을 음. 던지려고 노력했는데 음. 이 그립 하나에 어떤 확연한 데이터가 지금 차이가 나갔잖아요. 네. 음. 이 포인트를 좀 말씀드릴게요. 네. 지금 제가 이제 왼손 엄지에 보면 이렇게 선이 좀 그려져 있죠? 네. 이 선이 오늘의 하이라이트예요. 음... 자, 일단 타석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. 오늘 촬영하신다고 장갑을 좀 새거로 준비하신 것 같은데. 제가... 아 이게 그립 선이 있는 장갑 팔길래 네. 샀거든요. 아 그래요? 근데 좀 명확하게 표시하기 위해서 제가 선을 좀 그어도 될까요? 아 네. 네. 좀 비싼데. 사이즈 얘기해주시면 제가 선물해드릴게요. 이잘 그려야 되기 때문에 심혈을 기울여야 되거든요. 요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잘안 그려지는데. <laughs> 이 정도면... 좀삐뚤 거... 아니 이 정도면 됩니다 네. 네. 제가 미술을 잘못 해가지고... <laughs> 이 선이 어떤 걸 의미하냐면 엄지를 이렇게 똑바로 놔보세요 음. 그러면 이게 만약에 시계방향으로 따졌을 때 네. 제가 티를 가져왔는데 이렇게 똑바로 돼 있다고 가정하면 은 12시 6시죠 네. 근데 이 그립을 잡을 때는 아 11시 5시가 돼야 돼요 음. 그럼 이제 진양님이 네. 이 왼손 엄지를 아래쪽 방향으로 11시 5시를 만들어 보세요. 요 엄지 손톱은 11시, 네. 그 다음에 이 손목 쪽은 5시. 음. 이렇게. 음, 네. 이렇게 비틀어서 그 다음에 지워주시는 거예요. 음. 왼손 그립을 잡을 때는 반드시 이게 대각선 방향으로 음. 11시 5시. 이 모양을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. 네. 그두 번째는 틀어 놓고. 음. (11시 5시) 모양을 만들어 놓고 왼손 잡아주실 거예요 이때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네. 이 (11시) 방향 있죠 네. 이게 그립 중앙보다 살짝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럼 음. 제일 안 좋은 그립이 그립 중앙에 선이 (12시 6시였어요) 음. 근데 지금 진장님이 (11시 5시) 해줬죠 네. 근데 이 엄지 쪽 (11시) 방향이 이 그립의 중앙보다 왼쪽에 있으면 절대 안 되고요. 음. 오른쪽면. 그래서 즉, 음. 모양을 좀 보면은, 이러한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. 음. 여기를 잡는 게 아닙니다. 여기 측면. 아. 진양님 기준 오른쪽 측면을 잡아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대부분 다 11시, 5시 할때 엄지만 음. 왼쪽 보내신 분들 많거든요. 그것도 네. 좀 체크해 주셔야 돼요. 음. 제 다시 한번 잡아 드릴게요. 자, 먼저 힘을 주고 쭉 빼면. 12시, 6시. 음. 여기서 살짝 틀어가지고 이 모양대로 클럽을 잡아주시는 거예요. 좀더 아래쪽으로 좀 내려주세요. 이렇게 음. 당기지 말고 좀 아래쪽으로. 음. 오, 잘 잡으셨습니다. 음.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클럽을 살짝만 이렇게 좀 들어서 올려볼게요. 그럼 이렇게 딱 클럽을 세웠을 때도 이 선이 어떻게 되겠죠 대각선 모양으로. 약간 중앙보다 오른쪽 면에 있죠. 네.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. 음... 이렇게 다 땅에다 내려놔볼게요. 자 그러면 진양님이 봤을 때맨팔다 전체적으로 좀 불편하지 않으세요? 불편해요. 불편하죠. 네. 대부분 다좀 저에게 표현해 주는 시 내용들을 보면은 약간 틀어놓은 것 같다, 음... 꺾어놓은 것 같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음... 근데 그게 사실 포인트예요. 이게 살짝 꺾여 있어야 네. 임팩트 때 속도를 낼수 있는 거예요. 어, 굉장히 중요한 네. 거니까. 이 그립 항상 잡아주셔야 됩니다. 음. 그리고 이제 오른손을 잡을 건데 네. 이제 오른손은 굉장히 쉬워요. 이 오른손 잡는 방법은 일단 약지 중지가 중요하거든요. 음. 이 약지 중지 두 손가락을 먼저 검지 위쪽에다가 검지 위쪽에다가 아, 잡아주세요. 음. 그럼 이 새끼가 남잖아요. 네. 새끼는 왼손 검지 위에 그냥 올려주시면 돼요. 음. 두 번째는 이 오른 손바닥 있죠? 네. 이 오른 손바닥으로 이 왼손 엄지에 있는 선 있죠. 이 네. 선을 감싸주시는 거예요. 음. 안 보이게. 음. 오케이. 거기까지 딱 잡으시면 그립이 이제 완벽하게 완성되는 겁니다. 음. 자 그럼 클럽을 다시 땅에다 내려놔 보세요. 어 모양 좋네요. 오른손은 혹시 좀덜 좀 잡은 느낌 나지 않으세요? 어, 덜 잡은 느낌 나요. 그렇죠. 네. 왜냐하면 오른손의 접지는 이 손바닥 보이는 왼손 엄지를 잡고 있기 때문에. 어 굉장히 좀 어딘가 덜 잡은 듯한 느낌이 네. 들어야 제대로 잡으신 거예요. 대부분 다 이제 오른손잡이 분들은 내 손바닥 안에 이 클럽이 탁꽉 들어와 있어야 잘 잡은 거라 생각하고 보통 그렇게 많이 잡으시는데 어 그렇게 잡으시게 되면 굉장히 손이 뻣뻣해지고 손목에 부상 많이 나가시거든요. 어 지금 그립 잘 잡으셨으니까 그 모양 그대로 잡아주세요. 아 오늘 그립 너무 잘 잡으셨어요. 거의 89점짜리 그립이에요. <laughs> 자 그럼 나머지 그 부족한 1일점은 뭘까요? 자 그립의 악력, 악력. 악력이 력 처음에 이렇게 딱 셋업을 할 때는요 거의 수치로 따지자면 1에서 10이 있어요. 시작할 때 악력은 한 1에서 2 정도. 아 살살 잡아주세요. 네, 그립의 힘을 정말 많이 빼봤다가 음. 잡아 빼 보세요. 네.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클럽이 손 안에 음. 이 상태에서 헤드를 살짝만 이렇게 들어 보세요. 그때 그립의 악력이 들어가죠. 네. 그게 한 1에서 2 정도예요. 음. 그 정도만 그냥 시작할 때 잡아주시는 거고 음. 나머지는 음. 절대 꽉 잡으시면 안 돼요 물론 스윙을 하는 동안은 그립의 악력에 변화가 생기거든요 하지만 네. 시작할 때는 음. 반드시 일이 정도의 어떤 힘의 악력을 음. 유지해 주셔야 합니다 네. 개인 연습하실 때 네. 대부분 이 그립을 한번 제대로 잡아놓으면 어... 계속 유지하려고 잡고 계신 분도 많거든요. <laughs> 네. 절대 안 됩니다 저, 네, 한번 공을 치고 나면 클럽이 손 안에서 돌아요 아무리 그립을 잘 잡아도 그렇기 때문에 다시 다음 샷을 칠 때는 처음부터 잡는 습관을 좀 들이셔야 돼요 음. 자 진영 님 기준에서 제가 선이 11시, 5시가 잘 지켜지고 있나요? 네. 네. 왼손 엄지는 약간 11시 방향 이 손목 쪽은 5시 방향 음. 그리고 대각선이 좀잘 그려져야 돼요 음. 그리고 네. 가운데보다 오른쪽에 있고요 왼손이 음. 그 다음에 진영님은 약간 이 왼손 엄지를 네. 살짝 아래쪽으로 좀 밀어주세요 음... 네. 음... 네. 그거잘 해주시고 자, 두 번째는 클럽을 살짝 들고 약지 중지로 검지 위에 클럽 잡아주고 새끼 올려요 그 다음에 네. 나머지는 그냥 감싸주시는 거그 음... 다음에 그립의 약력은 1에서 2 정도 자 클럽 다시 내려볼게요 자 그럼 공을 한번 쳐볼까요? 네 힘 빼고 오케이 오 우와. 나이스 오, 오. 네, 회원님들한테도 이제 쉽게 알려드리는 방법이 먼저 이렇게 팔에 힘을 좀 빼야 될거 아니에요 네. 힘을 빼면 이게 12시 6시에요힘뺀 상태에서 대고 대고 잡으면 안 돼요 네. 대고 돌리고 돌리고 틀어주는 거죠 네. 대고 돌리고 잡는다 한 번만 더 쳐보겠습니다 네. 자 대고 돌리고 자 지금 약간 실수한 거. 자 대고 잡고 돌리려고 했어요. 음. 그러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 대고 돌릴 때 헤드도 같이 돌아가요. 아하. 헤드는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. 네. 자, 대고 잡지 말고 대고 돌리고 다시 한번더 대고 돌리고 잡는다. 다시. 될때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. 아, 이게 선 때문에 계속 이렇게 따라했어그선 버려야 돼요. 버려야 네. 다시 검지 엄지를 고정해 보고 네. 될때 이렇게 음... 자 대고 대고 돌리고, 돌리고 잡는다. 잡는다. 그렇죠. 빼고 대고 돌리고는 완벽하게 좀 숙지하신 것 같은데 많이 실수하는 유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이제 첫 번째 될때될때 네. 보면 저는 지금 보면 이 왼손이 그냥 좀 부자연스럽게 있거든요. 원래 그립은 이렇게 딱 왼손 힘을 빼면요, 이렇게 왼손목이 살짝 꺾여 있어요. 아주 미세하게 살짝 꺾여 있습니다. 음. 그래서 대부분 그 모양으로 그립을 잡아요. 음. 시작할 때. 근데 이게 잘못된 거예요. 어떻게 해야 되냐면, 자, 약간 세워서 대고 음. 이 대는 부위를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. 대는 음. 부위는 제가 여기 선이 그려져 있는데 아, 네. 손가락과 손바닥이 연결된 경계선. 음. 그 부분에 먼저 클럽을 좀 대주는 거고, 그 다음에 돌리고 잡아야 돼요 음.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내려주면 또 꺾여 있잖아요 음, 네. 근데 꺾어놓고 잡는 거랑 아. 피고 꺾는 거랑 또 차이가 있는 겁니다 음. 그 디테일을 잘 기억해 주셔야 돼요 대부분 다이 이 상태에서 대고 돌리고 잡는다 그러면 음. 이 왼손 새끼손가락 부분 있죠 네. 여기 좀 구멍이 숭숭 들어갈 정떠 있죠 이러면 그립에 이런 접지가 잘안돼 있기 때문에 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음. 그거 좀잘 기억해 주시고요 나이스오와벽 nice. 넘었다 방향이 좋아졌죠 신양님 지난 시간에는 약간 좀 오른쪽 한 슬라이스 나왔었는데 네. 그립 잘 잡으시니까 방향 바로 좋아지죠 음 네, 이만큼 그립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늘 그립 배우신 거잘 네. 기억 좀 해주시고 이제 그립이 좋아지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머지 동작들이 수월해지기 때문에 다음 시간까지 집에서 네. TV 보시면서 항상 네. 그립 잡고 계시면서 클럽 헤드 끝 올리는 거 이거 미리 예습 좀해 오세요. 네. 아시겠죠? 네.